네, 안녕하세요. 스튜디오 20입니다. 자, 오늘도 이공오감 소품을 좀 소개해 드리려고 영상을 켰는데요. 자, 오늘도 마찬가지로 저번처럼 우리가 왜 이 소품을 선택을 했는지, 그리고 그 현장에 그 소품이 들어갔을 때 어떤 인테리어 자재와 어우러졌는지를 좀 설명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첫 번째 제품은 이 노몬이라는 시계입니다. 자, 먼저 노몬이라는 회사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. 스페인 바르셀로나의 핸드메이드 리빙 브랜드입니다. 시계를 전문적으로 좀 전개를 하는 브랜드고, 노몬이라는 뜻은 스페인어로 해시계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시계 그 라인업들이 약간 해시계를 닮아 있는 게 특징이고요. 디자인에 사용되는 소재는 이 현대적인 소재와 전통적인 소재를 좀 잘 섞었거든요. 현대적인 소재는 황동과 강철, 전통적인 우드 소재는 호두나무, walnut, 원목들을 좀 잘 사용해 가지고 하나의 조형물처럼 디자인하는 회사입니다. 자, 제품을 보여드릴게요. 이 노몬의 피코라는 제품입니다. 그래서 구매를 하면 이런 박스가 오게 되고요. 자, 박스를 열어보면, 자, 분침, 그리고 시침, 이렇게 몸통이 오게 되고요. 굉장히 좀 단촐하죠. 그리고 얘네들이 다 가벼워요. 그래서 약간 장난감 같은 느낌도 들고, 처음엔 좀 너무 성의가 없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조립을 하고 나니까 되게 예쁘더라고요. 이 본체에는 이 AA 건전지가 하나 들어갑니다. 그래서 이 건전지로 시계가 움직이고, 이렇게 닫아주시고 조립이 굉장히 쉬워요. 여성분들도 그냥 집에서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조립입니다. 자, 시침을 꽂아주고요. 분침을 이렇게 꽂기만 하면 끝입니다. 그리고 이 시계는 뭘 타공해 가지고 막 거는 형식이 아니라 그냥 너무너무 가벼워 가지고 양면 테이프 요걸로도 충분히 고정이 될 것 같습니다. 크기를 먼저 설명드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40cm고요. 그리고 이 두께는 4.5에서 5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자, 컬러는 black walnut 이 제품입니다. 이 색깔이 블랙, 이 색깔이 walnut이어서 black walnut. 그 다음에 화이트 오크 제품이 있습니다. 약간 북유럽풍 감성에는 그 화이트 오크 제품이 더 맞을 것 같고요. 영상과 함께 좀 설명을 드리면은 지금 이 기둥에 이렇게 이 친구가 딱 붙어 있으니까 굉장히 포인트가 되죠. 그 기둥에 딱 들어갔을 때 기둥이 끝에서 끝에까지 약 60cm거든요. 딱 적당한 사이즈로 예쁘겠다 싶어서 선물을 드렸고, 이 사이즈뿐만 아니라 그 공간의 톤도 저희가 맞췄습니다. 이 뒤쪽에는 walnut 계열의 가구 도어들이 있고요. 그리고 바닥은 약간 따뜻한 톤, 베이지 톤의 구정마루 마블러스 젠의 모로칸 크림이라는 또 마루를 저희가 사용을 했거든요. 그리고 이 기둥 월은 좀 받쳐줄 수 있는 약간 연한 그레이의 GEAS라는 윤현상재 제품을 또 사용을 했습니다. 자, 그러다 보니까 인테리어적으로는 저희가 walnut이나 뭐 베이지, 크림톤 이런 것들로 전반적으로 따뜻하고 깔끔한 느낌을 맞춰놨는데, 그 아일랜드 앞에 그 기둥이 집 한가운데 있다 보니까 좀 포인트를 억지로 주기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었고, 그러다 보니까 타일로 그냥 감싸서 저희가 마감을 했거든요. 그래서 뭔가 하나 부족하다라는 느낌을 받았는데 이 시계 하나로 인테리어가 좀 완성이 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. 두 번째 제품은 50평대 아파트인데요. 원목마루가 깔려있는 게 특징이고 미니멀을 추구하시는 고객님께 선물을 드렸습니다. 저희 고객님이 미니멀을 추구하다 보니까 소품을 저희가 선택을 해서 포인트를 주지는 않았고 실용적인 것들을 선물을 드리자 해서 이 트레이를 선물로 드렸거든요. 자, 저희가 선물해드린 이 트레이는 앱톤이라는 회사의 제품입니다. 이 앱톤이라는 회사는 2021년에 만들어진 한국 브랜드고요. 20년 동안 아크릴에 관련된 노하우가 있는 제조 회사거든요. 그래서 주로 간단한 가구나 홈데코, 그 다음에 인테리어 소품을 만들어서 판매하는 회사입니다. 좀 특징적인 게 아크릴 가구를 굉장히 잘 만든다는 점, 그리고 컬러감이 굉장히 좋더라고요. 그래서 좀 비비드한 컬러들이 굉장히 많아서 포인트가 될 만한 제품들도 많았으니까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살짝 포인트로 하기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자, 제품은 올라운드 3라는 트레이입니다. 자, 이 올라운드 3라는 제품을 제가 실제로 보니까 좀 사진에서 봤던 느낌과는 좀 다른 느낌을 받았거든요. 저도 사실 사진을 봤을 때는 생긴 거에 비해 좀 비싸지 않나? 이런 생각을 했어요. 근데 제가 실제로 보고 만져보니까 무게감도 굉장히 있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거든요. 그리고 이 부분을 만져보면 굉장히 맨질맨질해서 또 촉감이 좋습니다. 선반의 느낌을 낸 게 아니라 이쪽을 없애버렸잖아요. 그래서 좀 디자인적으로도 좀 이쁜 것 같고, 그리고 오히려 얘가 좀 손잡이 같은 생각이 또 들기도 하거든요. 좀 굉장히 실용적이면서도 좀 디자인적이기도 한 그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제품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. 이쪽에서 이쪽까지 크기는 36.6cm입니다. 그리고 여기서 여기까지 높이는 20.6cm예요. 그리고 이 부분은 4cm. 그래서 굉장히 크기도 적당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특징이 상판을 별도로 구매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위쪽에 상판을 얹어서 다른 느낌을 낼 수 있어요. 뭐 테라조, 그 다음에 뭐 금붕어가 있는 골드피쉬 그런 제품들이 있는데, 걔네들 상판을 올리면 이 트레이가 정말 다른 오브제처럼 변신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가격은 90,000원이고요. 충분히 저는 90,000원을 주고 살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요. 저희 고객님 댁이 원목마루로 깔려있는 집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 원목마루가 인테리어적으로는 굉장히 고급스럽고 따뜻한 느낌을 많이 주거든요. 그래서 이 제품을 그냥 주방 아일랜드에 이렇게 딱 올려만 놔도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, 굳이 이걸 트레이로 실용적으로 쓰지 않고 그냥 오브제처럼 이 위에다가 뭐 소품을 올려놓다든지 화분을 올려놓는다든지 해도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. 이 제품을 꼭 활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자, 세 번째 제품은 스탠드 조명입니다. 저희 고객님이 4인 가족의 45평형 아파트에 거주하고 계시고, 전체적인 무드가 약간 시크하고 군더더기가 없고 그레이 컬러가 좀 많은 집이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좀 깔끔한 스탠드 조명을 선택을 해봤습니다. FE26라는 회사의 제품이에요. 이 메탈, 금속, 금형을 다루는 제조 기반의 회사고요. 1세대 창업주들은 이 제조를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었고, 2세대 그 아드님께서 브랜드를 만들어서 좀 활동을 하기 시작한 것 같아요. 디자인 자체가 화려하지 않거든요. 좀 특징이 뭐냐면 미니멀하고, 그리고 이 제품 자체에 힘을 주는 그런 회사입니다. 자, 제품의 이름은 Embodied Floor Stand Lamp라는 제품이고요. 컬러가 화이트, 크롬, 블랙의 컬러가 있습니다. 저희는 블랙 컬러를 선택을 했고, 뭐 따로 조립할 필요 없이 완성되어 있고요. 그리고 콘센트를 꽂으면 불이 나오는 그런 형태인데, 제원을 좀 설명드리면 이 높이는 1m 58, 그리고 이 밑에 몸통 지름이 약 7cm입니다. 저는 딱 처음에 봤을 때 느낌이 굉장히 미니멀하다, 그리고 좀 간결하다, 이 라인 하나로 디자인을 끝낸 느낌? 그래서 벽 쪽에 비춰가지고 이걸 사용을 하는 건데, 자, 이 앞쪽을 보시면은 자, 이 부분에 홈이 들어가 있습니다. 약 50cm 이상 홈이 파져 있고 이 안에 LED가 매립이 되어 있어요. 그러면 스위치는 어디 있냐? 본체를 그냥 터치만 하셔도 켜지거든요. 보시면 이렇게 손으로 터치하셔도 되고, 귀찮으시면 이렇게 발로 터치하셔도 됩니다. 이 조도는 3단 조절이 돼서 제가 불을 끄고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터치하면 1단, 한 번 더 하면 2단, 한 번 더 하면 3단까지, 그리고 한 번 더 하면 꺼지게 됩니다. 그래서 저는 이 자체만으로도 무드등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침대 옆에 놔도 굉장히 활용도가 좋을 것 같고, 오브제처럼 거실에 놔도 이쁠 것 같습니다. 저희가 이 제품을 저희 고객님 거실에 놔드렸거든요. 그 거실 중에서도 이 식탁과 아일랜드 사이 그 부분에 놔드렸어요. 그 이유가 저희 고객님 댁 전체적인 무드가 약간 시크하고 세련되고 그레이 컬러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지금 이 친구랑 굉장히 잘 어울릴 만하게 인테리어 자재를 사용을 했거든요. 이 바닥은 타일이에요. 타일이 주는 좀 세련된 감성이 있어서 유년상재의 Emotion Light Gray라는 자재를 썼고, 그리고 필름은 영림의 발렌포그 그레이 제품을 썼습니다. 자, 그리고 상판, 주방 상판 제품은 이날코의 아레아 피에드라라는 제품입니다. 얘네들도 굉장히 좀 세련되고 미니멀한 애들이에요. 그래서 이 친구가 굉장히 잘 어우러지는 것 같고, 그리고 우리 주 조도를 마그네틱 조명으로 저희가 잡아봤거든요. 그 마그네틱도 블랙 컬러입니다. 그래서 이 라인으로 포인트를 준 것처럼 천정도 포인트가 있어서 잘 어우러지게, 조화가 잘 되게 저희가 선물을 드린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소개해드린 세 가지 제품 어땠나요? 자, nomon 시계는 역시 너무 원래 명성대로 예쁜 제품이었고, 그 다음에 조명도 가격대는 조금 있었지만 실제로 갖다 놔보니까 굉장히 간결하고 현장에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제품이었습니다. 그리고 특히 이 올라운드 3라는 이 트레이 제품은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더 제품 자체 고급스럽고 디자인적으로 예뻐서 구독자님들께 추천을 좀 드리는 제품이고요. 나머지 두 제품도 너무너무 예쁘니 많이 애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희는 다음 현장에 더 좋은 소품, 더 좋은 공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스튜디오 20이었습니다.